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옴진리교와 4.15 총선을 겨냥한 종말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자, 종교 타락을 경고하는 5가지 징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종교학자 찰스 킴볼이 이야기한 건데요. 첫 번째로는 절대적인 진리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 종교만 절대적인 진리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종교, 매우 위험하고 타락한 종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통 교리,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른 사회적인 실천을 하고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맹목적인 복종, 그러니까 신도들의 지적인 자유와 원래 개성을 완전히 제한을 해버리고 교주의 생각만을 무조건 따르게 하고 말이죠. 자신들의 종교적인 어떤 교리만을 절대적으로 신봉하게 만드는 종교, 상당히 문제가 있고 그런 종교일수록 위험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상적인 시대의 확립입니다. 신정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긴 세월 제대로 효과를 발휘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뭐 종교 국가를 이룬 나라치고 뭐 그 지상낙원을 이룬 나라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나라는. 그런 선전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목적이 모든 수단을 정당화하는 종교. 그러니까 뭐 포교를 위해서라면 거짓말을 해도 된다. 신천지가 딱 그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기성 종교 내에서도 말이죠. 역사적으로 보면 과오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성지랄지 체제수호, 집단 정체감 강화를 위해서 외부의 세력들을 다 적으로 돌리고 말이죠. 자신들의 종교를 반대하는, 비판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무자비한 학살과 공격을 해대는 종교들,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성전, 홀리 워를 선포하는 종교. 그러니까 십자군 운동이랄지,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아주 큰 과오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지하드, 이슬람의 이런 것을 내세워서 말이죠. 테러를 하고 하는 것들 상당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교들 다 타락한 종교의 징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아무튼 종교학자이자 목사인 찰스 킴볼이 종교가 사악해질 때라는 책을 썼는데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나중에 기회 되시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옴진리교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도쿄 지하철 살인가스 테러인데, 테러가 있었죠. 테러 사건이 1995년 3월 2일 월요일, 도쿄 시민들이 평범한 평소처럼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쓰러지는 거예요. 기침을 하고 구토와 질식으로. 알고 봤더니 신문지에 쌓인 구멍 뚫린 비닐에서 새어나온 독가스 때문이었습니다. 16개가 넘는 역에서 사람들이 들것에 실려 나갔고요. 그 중에 13명이 사망하고 5,800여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1995년이라면 그해 1월 17일 날 6,434명이나 사망한 고베 대지진이 있었어요. 근데 일본 사회는 이 고베 대지진보다도 도쿄 지하철 살인가스 테러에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일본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경악을 했죠. 당시 시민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독가스에 여기저기서 쓰러졌고요. 경찰은 방독면을 쓰고서 지하철을 수색을 했고, 이런 장면은 독가스 테러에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테러의 범인들을 잡고 보니까 옴진리교 신도들이었죠. 경찰이 이 옴진리교 본부 가미 기시키에서 400가지 유형의 엄청난 화학약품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압수를 했는데요. 수색 당시에 많은 신도가 혼수 상태에 빠졌을 정도로 이 화학약품들을 가지고서 실험하고 막 이렇게 하느라고 이미 상당히 좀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자, 옴진리교 교주 아사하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사하라 쇼코, 그러니까 1955년에 태어나서 2018년에 사형을 받은 사람인데요. 사형 집행이 된 사람인데요. 일본 남부 섬 큐슈에서 직조공의 네 번째 아들로 태어났었고요. 녹내장을 앓아서 반은 맹인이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환상주의자였고 이야기를 아주 재미있게 하는 재주가 있었대요. 그리고 10살 때는 중국 의학에 심취를 했고요. 도쿄대학, 그러니까 일본에서 최고의 명문으로 꼽히는 이 도쿄대학 시험을 받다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경험이 이 아사하라의 인생 전환점이 되었대요. 중국 약초 사업, 그러니까 약국을 차려가지고 가짜약을 팔아서 감옥에 가기도 하고요, 잠깐 그런 일이 있었고, 약초 사업을 하면서 일본의 신종교였던 아함종이라는 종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아함종은 어떤 종교가 봤더니 인생의 비결은 불교와 요가를 통해서 나쁜 업을 없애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종교의 핵심 가르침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함종의 영향을 좀 받은 거죠. 그리고 1984년 아함종을 떠나서 요가 단체를 조직합니다. 이 아사하라는 힌두교의 그 시바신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시바신이 그에게 나타나서 샴발라 왕국을 재창조할 인물로 네가 선택받았다라는 계시를 했다라고 주장합니다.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1986년에 인생의 고행을 마치고자 히말라야로 떠났습니다. 1986년에 후지산 근처 가미기시키에서 그 옴진리교 공동체를 창설했고요. 종교의식, 이 공동체에는 종교의식과 교육과 직업과 결혼, 장례식까지 모두 가능한, 그러니까 뭐 굳이 바깥에 나갈 필요가 없는, 인생의 모든 것이 여기서 <laughs> 해결되는 그런 공동체로 그렇게 창설을 했고, 그 주변에서 연꽃마을로 알려진 곳이었다고 합니다. 옴진리교는 불교와 힌두교와 기독교 가르침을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해가지고 절충해서 만든 어떤 교리가 있었다고 하고요. 옴진리교의 명상과 요가 등의 이 수련법은 빛을 완전히 차단한 상태에서 수련하게 하거나 또는 환각제까지 동원해서 뭐 수련하게 하고, 그리고 뭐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속에 있는 것을 다 토해내게 만드는 아주 가혹한 어떤 그런 요가 방법을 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옴진리교는 이 정부를 모방한 관료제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장관과 대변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88년부터 아사라는 이 세상의 타락기인 불교에서 말법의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종말이라고 하는 어떤 세상의 마지막에 다다랐다고 가르치면서 거기에서 서구의 기독교 종말론을 거기에다가 가미를 시킵니다. 그래서 1989년 초에 요한계시록 해설서를 출판했고요. 이 책에서 그 인류의 그 마지막 전쟁으로 알려진 아마겟돈 전쟁이 몇 년 안에 일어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1989년 후반에는 파괴에서 공까지, 그러니까 빌공자 있지 않습니까? 한자로 파괴에서 공까지를 출간해서 세상 사람의 4분의 1이 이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면 죽고, 옴진리교의 영적 훈련, 뭐 호흡법이랄지 이런 것들을 훈련받은 사람만이 다가오는 대학살에서 살아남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1990년 2월 아사라하고 자, 옴진리교는 1995년 초에 떠오르는 태양의 땅에서 최후의 심판이 다가온다. 그러니까 떠오르는 태양의 땅이 어디예요? 일본이죠. 그런 책을 출간했고요. 내용을 보면 아사하라하고 그의 제자들이 자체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대담한 내용을 발췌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다 했고, 그 서문이 고베 대지진, 그러니까 이 고베 대지진 이후에 쓰여진 책 같아요. 그래서 지진무기라고 알려진 비밀 기술에 의해서 발생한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아사하라는 1996년과 1998년 사이에 미국과 연합군의 핵공격으로 일본이 불타는 땅으로 변하는 환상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사하라는 히틀러와 모택동을 존경을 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옴진리교 신도들을 보면은 대부분 고등교육 이상을 받은 부유층 출신들이 많았고요. 애니메이션과 그 생화학, 핵물리 전문가들도 있을 정도로 전문 지식을 가진 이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 옴진리교는 돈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컴퓨터 가게, 그 다음에 헬스클럽, 우동가게 등의 사업으로 작은 왕국을 만들 정도로 상당히 그 자금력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신도 수는 일본에 10,000명, 해외 특히 그 러시아 쪽에 신도들이 많은데 한 2만 명가량 해외 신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경찰은 도쿄 지하철 테러 이전에 일본 전역, 그러니까 25개의 옴진리교 본부를 공격을 했는데요. 옴진리교는 그 공격이 있으리라는 것을 미리서 파악을 하고서 살인 가스 공격을 하였을 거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여기서 좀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는데, 옴진리교는 핵무기 확보를 위해서요, 러시아 핵물리학 실험 4.15 총선을 겨냥한 시한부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유튜브 처치타임즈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 재림의 증거와 적그리스도 공산주의라는 영상을 지난 3월 28일 날 게시를 했는데, 사실 이 내용은 정동수 목사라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인천의 그 사랑침례교회. 이 사람은 킹 제임스 버전, 이 흠정역 성경만이 완벽한 성경이다 이런 주장을 해서 사이비 이단 논란이 있는 사람인데요.
이 정동수 목사라는 사람이 작년 6월에 유사한 주제와 내용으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의 그 부제를 보면 노아와 롯의 시대, 유전자 변형과 인간 복제, 인공지능을 통한 적그리스도 빅브라더의 철권 통치, 이런 주제의 설교인데요. 이 처치타임즈의 재림의 증거 적그리스도는 그 정동수 목사의 설교를 요약 정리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동수 목사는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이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말씀, 이런 구절들과 창세기 6장에 1절부터 7절 말씀 보면은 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름다움을 보고 취하여 자손을 낳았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거인족을 탄생시켰고 네피림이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악이 관영함을 보고 악이 넘침을 보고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고 홍수로 심판을 내리시게 된다. 이런 내용들인데요. 이 구절과 그 다음에 계시록 13장에 나오는 그 666 짐승이 나오는데 그 몇몇 구절들을 뽑아가지고 말이죠. 그것을 가지고서 지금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가 바로 노아와 롯의 때와 같은 종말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종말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와 롯의 때의 특징으로는 동성애, 인간 복제, 유전자 변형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 노아 시대에, 아니 롯의 시대에 동성애가 있었다, 만연했다, 이런 주장들은 뭐 동성애 반대하는 목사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동성애였느냐 아니면, 네? 그 약자를 갖다가 그렇게 윤간을 통해서 그야말로 성적 성폭행을 한 거냐, 뭐 이걸 동성애 만연으로 보기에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성성의 본문만 가지고 동성애다 이렇게 규정하기는, 사실 그 시대는 또 동성애라는 단어조차도 없었던 시대입니다. 성경 자체는 동성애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그건 좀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간 복제가 노아와 롯의 시대에 있었다라고 하는 주장은 터무니없고요. 유전자 변형도 그 시대에 있었다라는 주장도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이거는 예, 뭐 자신들이 있지도 않는, 성경에 나오지도 않는 것들을 억지로 그런 것이 마치 이미 노아 시대에 롯의 시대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일단 마귀가 진화론과 공산주의를 퍼뜨렸다. <laughs> 이런 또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중국을 통해서 인간 복제, 안면인식 등으로 전 세계를 사회주의하고 빅브라더에 의한, 그러니까 1984년이라는 조지 오웰의 그 소설 있지 않습니까? 빅브라더. 그런 어떤 통제 사회를 이루려 하고 있다. 바로 중국이 적그리스도라는 적그리스도의 모습을 띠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들의 그 논리를 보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길면 기차, 기차는 빨라, 빠르면 비행기, 빠르면 비행기는 높아, 높으면 백두산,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주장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원숭이의 엉덩이, 빨간 엉덩이가 말이죠, 백두산이 돼버리는 예, 그런 논리를 펼치고 있다고 보면 너무 비약이 심합니다. 자, 처치타임즈의 그 김효정 씨는 뭐 C채널 기자 출신이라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재림의 때 징조는 노아와 롯의 시대와 같이 동성애와 인간 복제를 통한 유전자 변형을 꼽을 수 있을 것이고, 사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주장 자체가 틀린 거예요. 롯의 시대, 노아의 시대 무슨 인간 복제가 있습니까? 유전자 변형이 왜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로 인해 부패와 혼란이 왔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데까지 이르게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동성애의 인간 복제에 대해 기독교인들은 동성애와 인간 복제에 대해 기독교인들은 저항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기독교인들은 핍박의 대상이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요. 뭐 그러면서 이제 기독교인들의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진다. 이런 시대일수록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림의 징조는 바로 적그리스도의 등장입니다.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적그리스도는 세상을 통치하는 통치자의 개념이다 라고 또 설명하고 있어요. 아, 참 황당하죠. 이 적그리스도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요한일서에 나오는데요. 예, 적그리스도의 의미는 뭐 세상을 통치하는 통치자의 개념이 아니고요. 영어로 Antichrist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적이에요. 그리스도 적. 그러니까 예수가 육체로 오신 이를 부정하는 이마다 적그리스도라고 요한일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가 그리스도로 육신으로 오신 것을 부정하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부정하는 자들이 바로 이제 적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의 적이다. 영지주의자들, 그때 당대에 영지주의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엉뚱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니까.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짐승, 그러니까 666 짐승 나오잖아요. 예, 그것을 언급하면서 적그리스도 모든 자에게 표식을 받게 하고 이 표식이 없으면 사거나 팔지 못하게 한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통제를 받는 곳이 바로 공산주의죠.
이거 완전 또 논리 비약이죠. 교회와 예배 역시 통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라고 말하면서 이제 빅브라더와 관련해서 현재 가장 주목받는 나라는 중국이다 라고 하면서 중국 전역에 설치된 폐쇄회로 1억 7천 개, 전 국민 안면 인식 시스템 개발 공헌, 그리고 중국의 AI 기술 발전 등을 말하면서 이것이 바로 이제 적그리스도의 모습이다, <laughs> 이렇게 논리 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적그리스도래요. 황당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김효정이 이어서 뭐라고 하냐면 대한민국도 상황이 많이 다르지 않다면서 극도의 반미주의가 횡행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부정하는 움직임마저 포착되고 있다. 특히 문재인 정권 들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사회주의 개헌 시도, 극도의 포퓰리즘, 계급투쟁과 이슬람과 동성애 사조의 침투와 같은 반기독교적인 사조의 확산은 대한민국을 사회주의에 한 발 가깝게 다가서게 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권, 이 4.15 총선 때 문재인 정권을, 문재인의 그 어떤 민주당을 찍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어떤 주장을 하고 싶은 거죠. 사실 이 현 정권에 대해서 이렇게 비난을 하고 터무니없는 아무런 근거도 없어요. 사회주의 개헌 시도? 문재인 정권이 언제 사회주의 개헌 시도를 했습니까? 이 개헌을 시도를 하긴 했지만은 그때 개헌특위 만들어졌었는데 개헌특위 위원장이 자유한국당 의원이었어요. 그리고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도 40여 명이나 그 특위 안에 포함이 돼 있었어요. 무슨 사회주의 개헌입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김재현 목사는 이 사람 합동측 그 총신 나와가지고 뭐 이 세종의 베델교회를 담임하는 사람이에요. 청통교단의 목사예요. 그럼에도 황당무계한 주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 처치타임즈 김효정의 그 영상을 소개를 하면서 1세기 적그리스도는 영지주의 요소고 3세기는 황제 숭배 사상이고 16, 17세기는 제국주의고 18세기는 자본주의 체제가 적그리스도였다. 19세기는 왜 빼먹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21세기 적그리스도는 공산주의와 이슬람이다. 이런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AI 영화 트랜센더스를 언급하면서 저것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곧 오는데 특이점의 시대인 2045년이라는데 모든 미래과학자들이 다 인정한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제가 직접 연락해서 물어봤어요. 모든 미래과학자들이 다 이 2045년이 특이점 시대라고 했다고 했는데 그러면 엘빈 토플러나 제레미 레프킨 같은 유명한 미래과학자들이 그러더냐? 말을 못해요. 응? 그러면서 도대체 뭘 근거로 이야기를 하냐? 구글에서 한번 검색해보래요. 특이점의 시대로.
이런 식의 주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세계에서 AI 기술을 국가 차원에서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가 중국이기 때문에 이것이 공산주의 손에 들어가는 순간에 그대로 완전히 짐승이 돼버리는 것이다라고 주장하고요. 중국이 화웨이의 사이버 기술을 통해서 한국을 집어먹고 있다면서 여기에 오라고 중간 숙주 노릇을 해서 뻗들여주겠다라고 지금 호언장담하는 무리가 바로 주사파 정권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싸워야 된다라는 선동을 합니다. 이 김재원 목사는 그러니까 기도회에서, 최근 기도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기도회 설교에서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석유도요, 노아 시대에 노아 홍수로 인해서, 그러니까 지금 인구가 70억입니까? 뭐 그 70억